학교 후배이시면서 현재 활발히 가수 활동을 하시고 봉사활동을 많이 하신 우리 하태춘 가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저는 어, 김상기 작가님의 후배됩니다. 학교 후배고 어, 현재 그 알콩달콩 이렇게 하세요라는 삼 집 앨범으로 어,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아이네 방송 가요티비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선배님이 어, 작가로서 아주 대성하는 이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선배님하고는 개인적으로 아주 친분도 친하지만은 선배님 워낙 인간성이 좋으셔서 어, 제가 이렇게 오늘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꼭 우리 어, 김상기 작가님이 어, 승승장구해서 어, 지금 출판한 책이 꼭 베스트셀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제 노래 삼 집 앨범곡 알콩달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알콩달콩 살련다, 멋들어지게 살련다, 이왕에 사는 것 후회도 없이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폼나게 살면서 조건 없이 살아가는 나의 인생아, 알콩달콩 살련다, 행복하게 살련다, 어차피 가는 인생 미련도 없이 정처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겠지만 나의 발길 닿는 곳 어느 곳이라도 나에겐 꿈이 있고 희망이 있어, 나에겐 꿈이 있고 행복이 있어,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나의 인생아. 알콩달콩 살련다, 소박하게 살련다. 이왕에 사는 걸 포기하지 말고 두 번 오지 않을 인생 쿨하게 살면서 바람 따라 흘러가는 나의 인생아 알콩달콩 살련다, 달콤하게 살련다. 어차피 가는 인생 돌아보지 말고 경청 없이 흘러가는 세월이겠지만 나의 발길 닿는 곳 어느 곳이라도 나에게 꿈이 있고 희망이 있어. 나에게 꿈이 있고 행복이 있어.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나의 인생아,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나의 인생아. 네, 고맙습니다. 자.